자, 오늘의 얌얌이로는 예, 이거 피자샵의 수제 고구마 골드 피자고요. 그리고 이거를 이제 먹는 이유는 오늘은 사천 원 할인 쿠폰이 돼가지고 되게 싸더라고요. 그리고 뭐 매일 대식하면 사람들이 걱정하니까 말도 좀 들어 처먹고 해야죠. 예, 잘 먹을게요. 자, 음, 음, 팔봉님 어서 오시고요. 디핑 소스를 또 찍어가지고.
노짱데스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.
로짱데스님 또 팬가입 고맙습니다. 원래 가격은 이만 원인데요. 오늘 배민에서 사천 원 할인 행사를 하더라고. 그래서 만 육천 원이에요. 잠시만. 나 리뷰 적어주고 왔거든. 리뷰를 적어주면 이 콜라를 제가 받았거든요. 그럼 리뷰는 써야 되니까. 음. 먹튀하면 안 되잖아요, 사람이. <clears throat> 음, 정말 죄송한데 여기보다 더 밝기가 낮으면은 사람들이 보질 않아요, 여러분. 죄송하지만 이게 제가 뭐 물론 아프리카에서 방송을 하지만 그 유튜브 썸네일도 신경을 써야 되거든요. 만능이 다른 컨텐츠도 해보는 건 어떤가요? 어떤가요? 뭐 예를 예시를 좀 들려줘야죠.
여러분, <clears throat> 살을 만약에 뺐을 경우에 그걸 생각하셔야 돼요. 내가 먹방을 안 하면 괜찮아요. 먹방을 하는데 살을 뺐어. 그런데 먹는 게 엄청 줄었어요. 그러면 그 방송을 안 봐요. 처음에는 어그로 걸려서 뭐 사람들 좀 보긴 하겠지만 점점 사람들한테 잊혀지는 거야. 응? 먹방에서 진짜 조금 먹고, 응? 예전보다 완전 안 먹고 살은 뺐다고 해봐야 저 새끼 이제는 겁먹더래가지고 초심 잃었네 하면서 운동하고 뭐 아무리 해도 살찌는 체질은 많이 먹으면 쪄요. 제가 그거에 대해서는 설명을 드렸습니다. 이제 더 이상 좀 얘기를 하시면은 예, 방해, 방송을 방해하시는 걸로 생각할게요. 충분히 뭐 얘기를 드렸는데 거기서 계속 꽁시렁꽁시렁 거리면은 뭐 방송을 뭐 방해하는 거잖아요. 그리고 사실 <clears throat> 별풍선도 제한을 걸어도 저랑은 상관이 없어요. 옆에 디핑 소스. 음? 저는 뭐 시청자랑 뭐 싸우는 게 아니고 설명만 드렸을 뿐입니다. 여러분들이 정말 그 착각하시는 부분이 있는데 유튜브 가잖아요. 그분들은 정말 클린해요. 음? 여러분들이 그렇게 뭐 시비적으로 걸, 걸거나 그런 분들이 없어요. 철근님 어서 오시고요. 이만 원짜리인데 할인 받으면 만 육천 원이요.
디핑 소스입니다. 디핑 소스. 요리는 제가 뭘 당분간은 아예 하질 못해요. 제가 일어서서 이렇게 다니는 것도 힘들어가지고요. 아프리카 채팅은 확실히 좀 많이 다르네요. 음. 그리고 맛은 맛있어요. 고구마, 전형적인 고구마 무스가 많이 들어간 그런, 네, 피자입니다.
멍구님 별풍선 오십 개 감사합니다.
멍구님도 오십 개 대헷 고맙고요.
오빠 많이 드세요.
저 사진은 접니다. 트름한 거예요. 음, 맛있어요? 피자는 역시 고구마 피자. 고구마 무스가 좀 많이 들어간, 저는 그 스타일을 좋아하거든요. 음, 여기도 약간은 조금 새콤한 맛을 줄여야 돼요. 토마토 소스, 제가 개인적으로 토마토 소스 시큼한 맛을 잘 안 좋아하거든요. 탕수육 부먹이죠? 아니요, 저 찍먹 먹는데요. 처음에는 대부분 이제 찍먹을 먹고 너무 굳어서 딱딱해지거나 그럴 때는 좀 담궈서 먹던지 하고 <clears throat> 부먹은 거의 뭐 부먹으로는 먹질 않아요. 저는 부먹을 안 합니다. 뭐 여러분들이 뭐 취향이 있으니까 이렇게 한 번씩 부어서 먹기는 하는데 그거는 여러분들의 취향을 맞춰주는 거지 절대 저는 부먹을 하진 않아요.
음, 추천들 좀 눌러주세요, 여러분. 화면 터치에 따봉 표시 up 버튼. 여기 좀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게 도우가 좀 부드러운 편이에요. 도우랑 이게 토핑 자체가 전부 좀, 음? 부드러워요. 어떤 데는 굉장히 딱딱한 데도 있긴 한데 그런 건 또 먹기가 좀, 좀 느려지지. 뉴이스트님 어서 오시고요. 이만 원인데 사천 원 배민에 가면 할인 쿠폰을 적용해줘요. 그럼 만 육천 원. 다 안 먹어요. 봐봐. 아프리카 여러분들 채팅을 봤을 때 과연 이게 클린한 채팅입니까? 응? 그냥 까기 바쁘죠. 잘 먹는 거랑 <clears throat> 매일매일 뭐 많이 먹어야 되는 거랑은 달라요. 잘 먹는다고 해서 매일매일 뭐 많이 먹을 필요는 없잖아요. 추천은 예, 랭킹에 좀 영향을 주거든요. 그런데 아프리카만 추천에 너무 이게 강박관념이 있어요. 수염 기르면은 지저분해요. 예. 랭킹이 높으면 뭐 그냥 뭐 음? 뿌듯함? 그리고 랭킹이 이렇게 있으면 예를 들어서 구분했을 때 랭킹을 보고 또 들어오는 사람도 있고 뭐 그런 겁니다. 저거 먹고 배 참? 배 차는데요. 배 차요.
원래는 이제 십이인데 먹방에서 정지를 먹어가지고, 그럼 정지 먹으면 랭킹이 없어지거든요. 그래서 제가 방송을 하니까 하루 지나니까 사십이 되더라고. 옆머리요? 육 밀리미터요. 정지썰은 유튜브 가서 이렇게 보세요. 아프리카 너무 정책에 빡쳐가지고 제가 정지썰에 대한 얘기도 풀기엔 좀 힘드네요. 이만 원이요? 예? 기초생활수급자는 또 갑자기 웬 이상한 드립을 하십니까? 응? 아프리카는 제가 아무리 생각해도 여러분들은 정말 비매너인 것 같아요. 조금만 좀 매너 있게 해주면 되는데. 저 순대국밥님은 아까 전에부터 계속 시비적이기 때문에 안녕히 가세요. 음, 사람을 괴롭히는 걸 정말 재밌어 하는 것 같아요. 음, 지가 당해봐야지. 다 먹고 나면 네, 평상시대로 뭐 얼평 사진 보내실 분 사진 받고 그럼 이제 꺼야죠 뭐.
<clears throat> 원래 이만 원인데 배민 가시면 할인 쿠폰 사천 원을 적용이 돼요. 그러면 이제 만 육천 원에 먹을 수 있어요. 죄송한데요. 저도 뭐 더 먹고 싶기도 한데 매일매일 음, 많이 먹으면 <clears throat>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오늘은 적당히만. 뒤에도 여기가 고구마 무스가 들어가요. 잠깐 웹툰 보고 왔는데 피자가 어디 갔냐고요? 뱃속에 들어갔죠. 자, 라스트. 좋아요, 구독 좀 눌러주세요, 여러분.